아마 말소 같은 게 돼가지고 그럴 거예요. 이게 게임하다 몇 년 얼마 정도 접속을 안 하면은 없는 회원 취급을 해가지고 말소가 되는 건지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앵버투는 한 1년 정도면 되나? 근데 계정명 닉네임은 있죠. 그리고 보스는 하메이카 2번 당첨. 이거 334겠지? 아마 목요일까지는 이럴 것 같아요. 멍청한 새끼! 뭐야 얘. 그냥 옆에 부스러기 떨어지는 거를 갖다가 뭐 그렇게 겁먹고 앉았는 건지. 나도 저 디테일을 갖다가 좀 챙겼으면 좋으려만. 딱! 그리고 컷! 얘는 뭐 쉽습니다. 피통이 종이장이라 가지고 그냥 뭐 별 볼 일 없습니다. 정말이지 그냥 별 볼 일 없어요. 근데 넌 뭐하니? 어저라. 그리고 보스는 역시나 햄싱키 4번. 얘는 은근 손이 조금 많이 갑니다. 어서와 족밥들! 어서와 족밥쉐. 여기를 먼저 뚫어놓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뭐야. 마침 파이로맨서도 몇 마리 뒤졌네요. 마침 파이로맨서도 몇 마리 뒤졌으면은 저기는 블루스로 갖다가 처리하라 그럽시다. 보자. 3480... 잠깐만, 3480번? 그 스테이지 챕터 이름 뭔가요? 몇 개월 전에 일도킹패. 그러면 아마 지름길인가 거기 쪽에서 만났을 가능성이 높겠죠? 아마 잠깐만 보자. 3420까지가 그건가? 네. 20, 20까지가 덤스, 60까지가 콜로세골. 아, 콜로세골 다음이네. 그러면은 거기서 만났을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은데요? 지름길 아니에요? 아니, 왜냐면 지금 생각나기로는 거기가 아마 3480 거기면은 잠깐만, 뭐냐 이거? 맞다. 밑에 길이 있었구나. 맞다. 밑에 안 보이는 길이 있었죠? 하지만 어쨌든 보스는 아웃입니다. 와, 난 또 저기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퇴출된 건 줄 알았네. 그리고 이제 보니까는 저기까지 가면 스텔라로 처리하는 게 제일 편해네요. 오케이, 메모 메모. 아마 그것까지는 안 나왔을 거예요. 그러고 보니 얼마 전에 또 그 새로운 일반 코발트 고원 챕터 하나 나왔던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째 말이 없으시네요, 다들. 족밥이죠, 병신이죠? 응, 삼겹살 어서오고.
얘는 여기가 아주 귀찮지. 뭐 쟤 때문에 방해받더라도 출구는 확실히 뚫리고 하니깐요. 나쁠 건 없습니다. 나쁠 건 전혀 없어요. 나쁠 거는 전혀 없고. 코발트 고원 새로운 챕터 이름이요? 참고로 한글명까지는 아직 못 알아봤어요. 한글 명칭까지는 아직 못 알아봤습니다. 근데 이번에 보스한테 매기는 첫 한대 테렌스가 안 나왔네. 이 타이밍에는. 뭐 할로 먹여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아까 아깝게 날라갔으니까 이번에 유효타 한 대 먹여도 나쁠 건 없겠죠. 그래, 이 보스는 원래 이렇게 족밥이었다니까. 이 보스는 원래 이렇게 족밥이라니까요. 아까 이 새끼 왜 괜히 에바싸고 지랄이야. 자존심에 스크래치 내게. 6, 6 어쩌고저쩌고 하실 것 같은. 어쨌든요. 그래. 으! 이거, 됐다. 이러면 스트라이크 날 확률 97.8% 컷! 싱가포르 요주인물 1위 미라클 되지 뭐 아브라카다브라도 그렇고 뭐 <clears throat> 어쨌든요. 유스함 2번 되게 오랜만에 보는구나. 그죠? 뭐 컨디션 좋고요.
멍청한 새끼!
왜 그러고 깰 수 있을 것 같냐고 지랄하려고?
아이, 어떻게 알았지?
근데 어떡하냐? 이번엔 새가 너무 충분하게 많이 남아가지고 못 깨먹는 게 어쩌면 이상할지도 모르겠다. 응? 더군다나 이번엔 느낌도 좋거든. 그래요. 일단 저 위쪽은 확실하게 정리가 됐고, 이제는 보스만 좀 굴러나오면은 딱 좋을 것 같은데. 얘도 뭐 육첩방이라서 그렇지. 얘도 뭐 육첩방이라서 그렇지. 요즘 보스들은 왜 이렇게 수집 취미에 맞들린 걸까요? 그럴 거면 차라리 씹덕 소리 아닙니다. 그래, 뭐 하기는 씹덕 소리 듣는 그런 취미였으면은 내가 두고두고 놀려줬을 터인데. 자, 나가라. 뭐야, 그냥 타고 넘어와?
오, 그래. 그래주면 정말 thank you very much스 웰치스 감사스지. 음? 아니지. Thank you very much 감사스 웰치스지. 좋습니다. 이거 끝난 것 같은데 육첩방도 킹패에선 방 줄어드는군요. 그래요. 근데 지름길에서는 아마 육첩방이었던 놈들은 얄짤없이 육첩방 나올 거고요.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한 대 치면은 나가리 되거든요. 마지막 한 대 치면 막 아주 높은 확률로 나가리 되는데 누구로 나가리 시킬까요, 여러분? 여기 나온 친구들 중에 할, 레오, 스텔라 중에서 할, 할고 역시 여러분들은 나를 잘 알아. 역시 여러분들은 나를 잘 알아. 제발 우리 친구야. 제발 우리 친구야. 이 새끼 스트라이크 좀 나. 이 새끼 이제 끝장내고 싶다. 좀 끝장내주려무나. 아, 못 끝냈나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탄알 많아요. 어차피 끝장이에요. 막타가 조금 아쉽게 되긴 했지만은 뭐 괜찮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테렌스 <laughs> 쓰지도 않았네 심지어. 뭐 그래도 이 정도면 나름 깔쌈하게 했지 않았나요, 여러분? 잼도 안 쓰고?